자, 엔에프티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천조 규모인 만큼 현재 시장 규모 대비 열 배 이상 성장 가능성이 높으며, 이에 따라 앞으로 엔에프티 시장뿐 아니라 엔에프티 코인 역시나 폭발적인 상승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최근 시장이 안정세를 취하면서 바닥에서 이슈가 있는 코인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카카오에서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 출시 이슈와 함께 보라가 바닥에서 삼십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도지코인은 무려 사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일론 머스크가 사용하게 한다는 이슈가 있었고, 비트토렌트는 십이일 mainnet 출시 액면 분할 진행 기사가 나오면서 칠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알트코인들이 폭등하기 때문에 이슈 있는 코인들은 여러분들이 바닥에서부터 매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슈로 당장이라도 폭등할 코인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카카오에서 엔에프티 마켓 출시로 보라코인이 올라갔는데, 제가 팔 일 출시 임박인 호재를 가지고 팔백 원대부터 모아가자라고 말씀드렸던 코인이 오늘 기사와 함께 호재가 반영되어서 새벽 다섯 시부터 상승력이 나와준 보라코인이었습니다. 같은 이슈인 라인에서 엔에프티 마켓 출시 수혜 코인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이슈인데요. 라인에서 라인 엔에프티를 내년 봄 출시한다라는 소식입니다. 최근 엔에프티 시장의 확장과 메타버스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는데 대기업들의 엔에프티 투자가 적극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엔에프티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천조 규모인 만큼 현재 시장 규모 대비 열 배 이상 성장 가능성이 높으며, 이에 따라 앞으로 엔에프티 시장뿐 아니라 엔에프티 코인 역시나 폭발적인 상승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가치와 성장성이 있는 라인 엔에프티 코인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보라코인 이번 카카오 엔에프티 마켓 출시에 따른 삼십 퍼센트 단기 급등이 나왔고, 이와 같이 엔에프티 마켓 출시 이슈로 오늘 추천드린 코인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엔에프티 마켓 출시 예정과 함께 폭등할 코인 바닥부터 담아 놓으실 분들 아래 하단 번호로 성함 남겨주시고, 항상 새벽부터 코인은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자, 빠르게 아래 하단 번호로 성함 남겨주신 분들께 황금 코인 보내드리고, 최근 조정장에서 많이 힘드셨을 텐데 이 코인으로 조금만 힘이 되시길 바랍니다.